구하라고 하니까 자, 같이 한번 해보자. 자, 일단 똑같아. 똑같아. 곱셈 공식 하듯이. 자, 얘 제곱. 자, 써볼게. 자, 3의 2분의 1의 제곱. 자, 빼기 2배를 할 건데, 자, 얘랑 얘랑 곱하면, 지연아, 얘랑 얘랑 곱하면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하잖아. 맞지? 그럼 얘는 3의 0제곱이 될 거고요. 그다음에 플러스. 자, 얘 제곱하면 3의 마이너스 2분의 1에 제곱해주면 돼요. 똑같이 하면 돼. 대신에 이 자리에만 얘가 들어가면 되는 거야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플러스. 자, 얘는 무슨 공식이죠, 지연아? 그렇지. 합차야, 합차. 그래서 얘 제곱 똑같이 하면 돼. 똑같이. 얘 제곱 빼기 얘 제곱 요렇게. 자, 그럼 얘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. 자, 얘는 지수끼리 곱하니까 3, 1제곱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, 빼기 3의 0제곱은 1이라고 배웠으니까 얘는 빼기 2. 자, 플러스 얘는 봐봐. 얘 곱하면 3의 마이너스 1제곱 돼요. 요렇게 쓰면 돼. 알겠죠? 자, 플러스. 자, 얘는 또 곱하니까 3. 자, 빼기. 자, 얘는 또 곱하니까 3의 마이너스 1제곱 요렇게 되겠네. 여기까지 괜찮아요? 그럼 얘가 지워지고 6 빼기 2라서 4. 자, 어디서 좀 잘 안 됐어, 지연아?
합차로 안 했어요.
뭐라고?
합차로 계산을 안 했어요.
아, 그래? 그럼 어떻게 했어?
그냥 하나씩 다 곱해서.
아, 하나씩 다 곱했어? 그래도 아마 결과는 나왔을 텐데. 그러니까 이제 눈에 잘 봐야 돼. 어차피 얘가 파트가 어차피 곱셈 공식에다가 그냥 이게 지수가 유리수 형태가 그냥 거듭제곱이 들어가는 거니까. 아시겠죠? 오케이, 좋아요. 자, 넘어갑시다. 자, 넘어갔.